자, 금일자 월드리버티 코인 오늘자 이십사 퍼센트가량 폭발적인 반등을 보여주면서 이 패닉 셀 직전, 이더리움 해킹 사태 직전인 이백육십 원 부근까지 지금 문을 두드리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금일자 영상은 월드리버티 때문에 조금 문의도 많고 구독자분들이 댓글도 많이 달아주셔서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제가 분명 말씀드릴 거, 월드리버티 코인은 현재 부근에서 이 이백육십 원 구간의 저항 매물대들을 뚫어내는 순간부터는 정말 폭발적인 장대 양봉이 나와줄 것이다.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고, 현재 부근에서 전 최소 못해도 백 퍼센트 이상의 장대 양봉이 나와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월드리버티 코인은 단기적으로 바닥 구간을 백육십 원 부근까지 이탈이 두 차례 걸치면서 이 매집 구간이 어마무시하게 고래와 기관들이 매집을 한 흔적이 드러났고, 현재 그만큼 지금 밑구간에 저항 매물대들이 정말 많았는데 요번에 패닉 셀로 인해서 월드리버티 코인은 지금 윗구간의 저항 매물대들이 싹 다 털려나갔다. 즉 호가창이 매우 가벼워진 상태이다. 이렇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월드리버티 지금 상단부에 물려 계신 분들 아직까지도 답답스럽겠죠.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서야 비트코인, 이더리움 코인도 완벽히 회복장에 들어섰고 월드리버티 코인 또한 매집 구간 거치고 한 달도 안 되는 기간에 바닥 구간에서 두 차례나 큰 폭의 매집 과정을 거치고 이제서야 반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말씀드렸다시피 조정을 받으면서 윗구간의 저항 매물대까지, 즉 개미털기 구간까지 확실히 가져가면서 이제는 반등을 보여주기 때문에 월드리버티 코인이 일시적인 이백육십 원 구간에 이 저항 매물대들을 뚫고 반등을 시작할 때는 정말 폭발적인 반등을 시작할 것이다. 다시금 말씀을 드리겠고, 제가 오늘자 영상에서 월드리버티 코인 상단부에 물려 계신 분들 대응 방법과 그리고 새롭게 진입하실 분들 이 진입 타점, 매수매도 타점까지 정확히 말씀드리고 넘어갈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매매하시는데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 되셨다면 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 댓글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월드리버티 코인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드리버티 코인 저 또한도 지금 백육십팔 원 구간에 약 이천만 원가량 진입해서 삼십팔 퍼센트가량 수익을 보고 있는데, 우선적으로 제가 이렇게 제 계좌부터 오픈하는 이유가 제가 뭐 수익률을 자랑하거나 이러려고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저 또한도 지금 월드리버티 코인을 아직까지 반등을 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홀딩을 하고 있고, 제 구독자분들한테도 아직까지 매도 사인 나가지 않았는데, 우선적으로 백육십팔 원 부근에 저 믿고 진입하신 분들은 정말 수익 축하드리고, 현재 월드리버티 제가 교육방에서 이렇게 매수가는 추천드렸지만 아직까지 매도가는 추후 공지를 하겠다 하고 아직까지 말씀을 드리지 않았는데, 월드리버티 아직까지 방향성이 완벽하게 나오진 않았어요. 이제 폭발적인 반등을 보여주고 있지만 말씀드렸다시피 이백육십 원 라인을 돌파한다면 요때부터는 진짜 어디까지 날아갈지 이렇게 차트를 그려주는 상황을 봐서 제가 다시금 매도세는 알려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고, 그 이외에도 지금 제가 단타코인으로 추천을 드렸던 미나코인, 파이코인 수익 정말 잘 나오고 있죠. 요것도 지금 저 따라와서 수익 중인 분들은 정말 축하드립니다. 아니 네가 언제 나한테 단타코인 추천해줬냐, 나 못 봤어 프런트야, 거짓말 치지마 이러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 교육방 보시면은 제가 매일같이 이렇게 단타코인들 추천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실시간 시황들, 호재 뉴스들 제가 이십사 시간 분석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이 교육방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교육방이고 뭐 어떠한 금전을 요구한다든가 가입 요구 이딴 거 절대 없는 백 퍼센트 무료 교육방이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매매 진행하시길 권장해 드리겠고, 절대로 뭐 제가 추천하는 단타코인으로 수익을 냈다 해서 금전 가입 요구 이딴 거 추후에도 절대 없으니 혼자 매매 진행이 어렵고 조금 정보 입수가 늦는 분들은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매매 진행하시는 걸 적극적으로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입장 방법은 매우 간단한데 저한테 이렇게 제가 제 직통번호 구팔육이 사오육육 번호라고 제 직통번호 개인번호를 남겨놨는데 요 직통번호로 월드리버티 적어주시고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교육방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 댓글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면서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매매 진행하시면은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다 확신을 드리면서 이렇게 문자 한 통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월드리버티가 반등을 주고 있는 이유는 어제자 미국의 셧다운이 마침내 종료가 되었기 때문에 지금 모든 알트코인, 비트코인들이 회복장에 들어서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조금은 의심해야 되는 부분이 아직까지 이 거래 대금과 볼륨 양이 큰 폭으로 늘어나주고 있지 않아요. 왜냐? 아직까지 비트코인의 시장에 투심이 살아나지 않았기 때문에 이 거래 대금과 볼륨량이 들어오지 않는 건데, 만약에 월드리버티 코인이 현재 부근에서 이 볼륨 양도 늘어나고 거래 대금도 비트코인의 시장에 투심이 살아나서 들어와 준다면 월드리버티 제가 당당컨대 현재 단기적으로 삼백 원 라인까지는 충분하게 돌파가 가능하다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월드리버티 제가 아직까지 수익 중임에도 불구하고 팔지 않는 이유는 현재 더 큰 수익 현재 부근에서 치고 올라가 준다면 엄청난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고, 현재 이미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은 이백이십 원 라인에는 두터운 지지 구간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걸 믿고 있고 이게 이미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익절하지 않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현재 구독자분들께도 추후 매도가를 공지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 월드리버티 현재 부근에서 새롭게 신규 진입을 과감하게 해라 이렇게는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왜냐? 지금 월드리버티 코인 이백사십 원 라인에도 저항 매물대가 있고 오십 원, 육십 원 요 구간에 생각보다 조금 저항 매물대가 쌓여 있기 때문에 요 구간에 저항 매물대를 뚫어내려면 살짝의 조정을 받고 나서 현재 부근에서 전 약 이백삼십 원 라인과 이백이십오 원 라인까지는 조정을 받고 나서 다시금 윗구간의 저항 매물대를 소화시키고 나서 반등할 것이다 생각하기 때문에 현재 부근에서 과감하게 진입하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고, 현재 부근에서 조정을 받고 난 뒤에 이백이십오 원과 이백삼십 원 부근 사이에서 진입을 적극적으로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윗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도 만약에 아직까지 평단가를 못 낮추셨다면 마지막 탑승 기회인 이백이십오 원 부근과 이백삼십 원 라인은 조금 물을 타셔서 평단가 낮추시고 홀딩하고 대기하시면은 당분간은 단기적으로 분명히 탈출기에 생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선적으로 일 차 매도가는 저희는 삼백 원 라인을 돌파하는 시점부터 요 부근에서 일부 익절을 진행하도록 하겠고, 요 비율에 대해서는 제가 다시금 영상을 찍으면서 차트 그려나가는 모습 확인하고 나서 다시금 추후에 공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자 영상을 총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현재 신규 진입 이백이십오 원 라인 적극적으로 권장해드린다 말씀드렸습니다. 단기적으로 익절하실 분들은 삼백 원 라인에서 약 삼십오 퍼센트가량 수익 보고 전량 매도하시면 되겠고, 저랑 같이 조금 중장기적으로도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 단기 타점에선 일부만 익절하고 일부 익절 비율은 제가 다시금 이 교육방에서 공지드리도록 하겠고, 일부 익절하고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제가 다시금 이 차트 그려나가는 거 보고 나서 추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월드리버티 추세 완벽히 이제 상방으로 꺾여 나갔고, 현재 부근에서 추가적인 이탈이 큰 폭으로 나와주지만 않는다면 월드리버티는 분명히 폭발적인 반등 나와줄 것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영상이 조금 실시간 방송이 아니기 때문에 보시는 시점에서는 호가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불안하시거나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은 저랑 같이 앞전에 말씀드린 요 교육방에서 조금 이십사 시간 저랑 같이 포트폴리오 꾸려 나가시길 적극적으로 권장해 드리겠고, 현재 이십사 시간 제가 물려 계신 종목, 궁금하신 종목들 매일같이 상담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이렇게 제 직통번호 구팔육이 사오육육 번호를 남겨놨는데 요 번호로 월드리버티 적으셔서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로 소통방 초대 링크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월드리버티 코인이 아니더라도 물려 계신 종목이 계시거나 궁금하신 종목들이 계시다면 플라즈마 적어주시고 본인의 평단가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예를 들면 플라즈마 물려 계시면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본인의 평단가 시대에 맞춰서 조금 디테일하게 대응 방법, 매수매도 타점 정확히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제가 오늘자 준비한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영상은 여기까지고, 전 다음 영상으로 더 좋은 영상 만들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프론트맨이었습니다.